안녕하세요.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며칠 전에 선고를 받았던 보이스피싱 장집 상담원 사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의뢰인의 경우엔 총 여덟 명이서 재판을 함께 받았는데요. 어, 이심의 선고 결과 제 의뢰인은 일 년 육 개월 감형, 그리고 추징금 천이백만 원 감면을 받을 수 있었고, 또 다른 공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개월의 감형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공범 여섯 명의 경우엔 모두 항소기각, 즉 이제 일 심 선고를 그대로 유지한다라는 그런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보자면 총 여덟 명 중에 제 의뢰인의 감형폭이 가장 커서 두각을 드러냈던 사건이었습니다. 제 의뢰인은 이제 총 두 곳의 보이스피싱 사무실에서 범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사건에 대해서 일 심에서 분리선고를 받았는데요. 일 심에서 제일 원심 같은 경우는 징역 이 년과 추징금 이제 구백만 원 선고를 받았고, 또 이제 제이 원심에서는 징역 이 년과 천이백만 원 추징을 선고받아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징역 사 년에 이천백만 원의 추징을 선고받은 상태였습니다. 저는 이제 이 심, 항소심부터 변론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 의뢰인은 보이스피싱 장직 상담원으로서 가담 기간이 이 년 이상 꽤 장기였기 때문에 어, 가담 정도가 중하였습니다. 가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수익금도 자연스레 컸고, 또 이제 추징금도 제일 원심에서는 이제 구백만 원, 제이 원심에서는 이제 천이백만 원 분리해서 선고가 된 상태였습니다. 공동 피고인만 이제 총 여덟 명이서 함께 재판을 이렇게 받다 보니까 재판정에서 변호인들 설 자리도 비좁아서 굉장히 좀 혼잡했습니다. 변론의 시간도 이제 저 혼자만 이제 충분히 말할 사정이 아니다 보니까 저는 이제 재판정에서는 최대한 핵심 요점만 강조를 해서 판사님께 요지를 구두로 진술을 하였고, 나머지는 서면으로 차분히 정리정돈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해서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을 하였어요. 그리고 이제 선고 전날까지도 이제 합의에 매진해서 합의서를 제출하였던 사건이었습니다. 제 핵심 전략을 요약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각 이제 두 개로 나뉘어서 분리된 선고를 합쳐서 이심에서 선고받을 수 있도록 병합 신청을 해서 감형을 노리자였습니다. 다행히 이제 병합 신청을 한 결과 이제 병합 처리가 돼서 한 번에 합쳐져서 이제 사 년의 일 심 선고가 감형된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이백만 원 추징금에 대한 이제 부당함을 법리적인 부분과 사실오인적인 부분을 정리정돈을 해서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피해자 전부와는 당연히 이제 합의할 수 있는 사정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부 이제 선택해서 피해자분들과 원만하게 합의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제 총 여덟 명의 보이스피싱 공범들 중에 제 의뢰인이 가장 많은 폭의 감형을 받을 수 있었고, 나아가 이제 추징금 감면까지도 받아낸 사건이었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건을 저희가 정말 많이 하고 또 좋은 성과도 많이 받았는데요. 특히 보이스피싱 사건 같은 경우는 수사 과정과 이제 재판 과정에서 변호사의 성공 경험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간혹 이제 공동 피고인의 변호인들이 무리한 주장을 하시는 경우도 이제 실제로 간혹 봐왔고, 무리하게 무죄 주장을 하시거나 뭐 법리 다툼을 하시는 변호사님들이 간혹 계셨어요. 이 경우에 이제 재판 과정에서 당사자인 그 피고인은 속이 후련할 수도 있고 또 이제 기대 심리가 작동할 수 있겠으나, 결국에는 괘씸죄로 선고가 가중처벌이 되는 불상사가 발-, 실제 발생하는 사례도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인 안목을 갖고 실질적으로 이제 판례의 동향을 잘 알고 있는 성공 경험을 다수 보유하고 있는 변호사의 선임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